오늘 여러분들이 또 새벽에 나가서 또 찬양하고 어, 좀 우리가 늦게 시작했지만 아, 제가 오늘 우리 하루를 어, 예년보다도 별로 강사를 초대 안 했어요. 하나님 감동이 아, 그 많은 강사를 초대해서 어, 또 이렇게 <clears throat> 또 좋은 말씀 와서 또 많이 주시지만은 어, 제가 이제 김황신 목사님만 한 분 나중에 모셨고, 어, 그러면 이제 우리끼리 이야기로 제가 다 채워야 되잖아. 그래서 계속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만나면 내가 할 텐데 네가 왜 그렇게 기도하면서 염려하냐. 예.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이 각자 각자가 아, 정말 아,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를 아, 만나고 또 오늘 여러분의 목표가 아버지를 만나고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어, 우리가 어, 제가 오면서 김 집사님하고 잠깐 이야기했는데 옛날에는 뭐 추위나 더우나 물론 일월 일일이니까 다 좀 날씨가 춥지. 그래서 파카 둘러쓰고 저 산에 올라가서 그냥 하루 종일 기도했어요. 예, 기도하다가 이제 오후 되면 어 이제 다 줄 서서 어 또 안수 받고 싶은 사람은 안수 받고 어 그러고 돌아갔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어 내가 내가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고 어 또 물론 나중에 나오겠지만 아, 이 아버지를 만나면 아버지가 참 하신 말씀이 많으세요. 근데 우리가 들을 준비가 안 돼서 말씀을 다 못 하신다고. 어, 꼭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야, 내가 너한테 지금 다 이야기할 수 없어. 또 예수님도 떠나시면서 제자들에게 지금 다 이야기할 수 없다. 아, 그러나 때가 되면 이제 성령께서 이, 말씀하신다. 그런데 아, 그래도 저는 아, 매년 아, 이렇게 사모하면서 꼭 일월 초에 기도원에 올 때 어, 올해 필요한 말씀 주세요. 올해 필요한 말씀 주세요. 아, 그리고 어, 사모하는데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아, 찬양 드리고 좀 기도하는 시간 가질 겁니다. 아, 먼저 모든 찬양은 우리가 하나님이 안 보이면은 이게 노래가 되고 말아요. 그래서 아주 집중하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뜻을 생각하시면서 눈 감으신 채로 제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아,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오셔서 아, 지금 아, 말씀하신다. 아, 또 이 장소에 오신 어, 예수님께서 어, 우리에게 어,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그런데 어, 진도가 나가기가 아, 좀 버거우니까 우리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 그 예수님께서 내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런데 그 갑자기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네 아버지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어, 말씀하십니다. 어, 여러분 이 시간에 어, 기도하실 때 어, 다른 기도하지 마시고 조용한 목소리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부르시면서 하나님을 아, 바라보세요. 아, 그리고 제가 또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아버지를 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목소리로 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마음에 감동을 주신 것이 있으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는 회개와 감사로 나아갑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 보고 싶어하는 것보다 하나님 아버지는 더 엄마, 만 배나 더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를 이 시간에 만나시길 바랍니다.
웬 은혜입니까? 웬 특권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 되었습니다. 평소에 바빠서 찾아, 찾아뵙지도 못하고 불러보지도 못해 하나님 아버지 불러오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뵈러 왔어요. 하나님 아버지, 뭐가 그렇게 바빠서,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하나님 만나러 오기가 힘듭니까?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만 계시면 돼요. 아버지 만나러 왔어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보이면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도 인도하시고 항상 나를, 나에게 복 주시고 나를 지키시고 세밀한 것까지 적은 것까지 챙겨주시고 늘 함께 하시는 아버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품을 엔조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임재 속에서 담대함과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만 부르짖기 바랍니다. 소리가 적더라도 마음속에는 온 정성을 다해서 내 온 힘을 다해서 광야에서 어느 굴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난 것처럼 마음속으로 마음껏 외치시기 바랍니다. 반복해서 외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계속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집중하시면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아, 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어떤 관계입니까? 예, 다른 말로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어떤 아들입니까? 예, 어떤 딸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막내 아들로 사랑받는 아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의 큰아들로 어, 본을 보이라고 어, 나를 축복하시고 이끄시는 어, 하나님 아버지의 큰아들입니까? 나는, 나는 어떤 딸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사랑하는 딸인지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를 쳐다보면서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지, 내가 살면서 도대체 얼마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싶어 하는지 회개와 감사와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항상 보고 싶어요. 예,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나는 도대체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무엇이 아깝고 무슨 내 생명이 아까울까? 아버지 사랑에 아버지가 온전히 사랑하는 마음이 차오를 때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기 위해서 나는, 나는 멸시받아도 좋고, 나는 없어져도 좋고, 나는 무시당해도 좋고, 나는 어떤 처지가 돼도 상관없이 우리 아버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조용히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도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임재 앞에 조용히 여러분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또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 지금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게 함께 하십니다. 지금 나를 향하신 아버지의 말씀을 각자 다 다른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enjoy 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세 번 간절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고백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